자, 반갑습니다. 시바쌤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응용수리 하면은 이런 분들이 많아요. 인적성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아니 그거 그냥 방정식 일, 이 학년, 중일, 이 학년 수준인데 그걸 굳이 배워야 되느냐? 네, 배워야 됩니다. 어, 인적성 응용수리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배우던 수학하고는 달라요. 이해하고 식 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빨리 푸는 게 중요해요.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어, 여러분들이 막 식 세워가지고 이해하면서 푸는 거는 학생 때 하는 거예요. 이 인적성은요, 보통 난이도가 어렵진 않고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푸는 게 중요하고 빠르게 푸는 방법들을 배워야 돼요. 수학하고 이제 이 인적성의 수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걸 지금 공략할 텐데 응용수리 출제형이 이렇게 많습니다. 총 한 스무 가지 정도 돼요. 근데 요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수학에서 배우던 그냥 풀이법이 아니라 약식풀이, 그러니까 뭐 삼 초 내지 뭐 십 초 내에 풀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형들이. 그래서 요걸 익히냐 안 익히냐가 여러분들이 인적성을 합격한다, 합격하지 못한다를 가르는 어, 그런 이제 어, 차이를 만들어내게 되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앞으로 이제 한번 배워볼 텐데, 첫 번째가 오늘 이제 요겁니다. 뭐 쉬운 거부터 시작해야죠. 음. 연속하는 세수 문제인데 유형 첫 번째요. 꼭 이렇게 나오죠. 연속하는 세 홀수, 연속하는 세 짝수, 아니면 연속하는 세수 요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그 합계를 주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이렇게 풀어요. 아, 중간수가 x면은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그 풀, 그 x 마이너스 일에 x를 더하고 x 플러스 일, 요 세 개를 더한 게 이 합이구나. 혹은 뭐 이렇게 하죠. x로 나누고 첫 수를 x로 놔두고 두 번째 수를 x 플러스 일, 세 번째 수를 x 플러스 이로 나눠가지고, 아, 그 놔두고 요걸 다 더해가지고 총합을 요렇게 갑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면 짝수든 홀수든 어, 아니면은 그냥 연속하는 세수, 세수건 요렇게 다 더하면 무조건 삼 엑스입니다. 요렇게 잡지 않고 앞에 수를 x 마이너스 일로 두고 뒤에 수를 x 플러스 일로 두거나, 아니면 홀수나 짝수면은 앞에 수를 x 마이너스 이로 두고 뒤에 수를 x 플러스 이로 둘 경우에 세수의 합은 무조건 삼 엑스입니다. 그래서 그냥 요 준거 합 있죠? 합을 삼으로 나눠주면 무조건 중간수가 바로 빠져요. 이건 식을 세울 조, 그 필요조차 없다는 거죠. 그럼 보세요. 요 문제에서 어떻게 되죠? 바로 중간수가 이십삼이에요. 큰 수는 플러스 이 해주면 되죠. 홀수니까 바로 정답 이 번 빠지는 겁니다. 요렇게 푸는 거예요. 한 문제 더 해볼게요. 짝수든 홀수든 상관없다. 요걸 갖다가 삼으로 나누면 중간수가 빠진다. 그럼 얼마죠? 십팔이 되겠죠? 삼으로 나누면? 그러니까 이게 중간수. 가장 작은 수는 얼마입니까? 이 빼면 되니까 십육이 정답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쉽죠? 두 번째입니다. 어, 두 자리 자연수인데 이거는 특별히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아, 있진 않아요. 그냥 이거죠. 두 수가 있으면은 어, 이 두 수가 어떻게 완성이 되느냐. 이 수를 x라고 하고 이 수를 y라고 하면은 십 엑스 플러스 y 구조로 빠지겠죠. 어, 요게 이제, 어, 이 두 자리 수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 말 그대로 식을 만드시면 돼요. 일의 자리 숫자가 오인 두 자리 자연수다. 그러면은 십의 자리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십 엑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오. 요게 이제 처음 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바꾼 수. 두 자리를 바꿨다. 그러면 십의 자리는 오가 될 테니까 오십이 될 거고요. 맞죠? 일의 자리는 바꾼 수 x가 되겠죠. 요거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바꾼 수가 처음보다 이십칠 크니까 처음 수에 이십칠을 더, 이십칠을 더해줘야 똑같겠죠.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우는 겁니다. 이건 어쩔 수 없이 식을 세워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어지겠죠. 요건 특별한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건 그냥 푸시면 되고, 어, 정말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는 게 요겁니다. 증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인적성 문제 푸실 때, 방정식 문제 푸실 때 뭐가 몇 퍼센트 증가했다라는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도 이제 증가했다라는 문제가 나오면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올해 수를 구하는 건지 작년 수를 구하는 건지 잘 보셔야 돼요. 만약에 올해 수를 구하는 거라면 어, 거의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그 문제는 삼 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요 문제에서 우리가 구하는 건 올해의 여사원 수입니다. 여사원 수가 십 퍼센트 감소를 했대요. 요걸 이용하는 건데 잘 보세요. 어, 십 퍼센트 만약에 증가하게 되면요. 우리가 구하는 건 올해 수죠. 그러면 작년 수에다가 백분의 십, 그 백분의 백십을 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없애주면은 결국 작년 수에 십일을 곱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올해 수는 무조건 십일의 배수입니다. 작년 수에 십일을 곱했으니까 올해 수는 무조건 십일의 배수밖에 안 되죠. 요것도 마찬가지. 어, 십 퍼센트 만약에 감소했을 경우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구하는 건 올해 수고요. 작년 수죠. 작년 수에다가 백분의 구십, 그러니까 구를 곱해주는 거예요. 구를 곱해주는 거. 그러면 당연히 올해 수는 무조건 구의 배수가 정답이 되겠죠. 이렇게 배수 문제로 풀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보세요. 음. 보시면은 이 문제, 어, 우리가 구하는 건 뭐죠? 올해 여사원수인데 이걸 뭐 방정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여사원수가 십 퍼센트 감소했대요. 그러면 구의 배수가 정답이겠네요. 그래서 보기를 딱 보는 거예요. 어? 구의 배수 하나밖에 없죠. 백팔십. 그럼 일 번이 무조건 정답인 겁니다. 이런 식으로 거의 열의 아홉은 다 풀립니다. 그래서 올해 수를 갖다가 구하는 건 거의 thank you. 어, 이게 찬스입니다. 찬스. 이게 숫자가 더러워지면 더러워질수록 더 쉬워져요. 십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보세요. 그러면 백분의 백십일을 곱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는 백십일의 배수입니다. 보기 중에 백십일의 배수가 여러 개일까요? 거의 한 개밖에 없죠.
뭐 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게 팔십팔을 곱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 수는 무조건 팔십팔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숫자가 더러워지면 더러워질수록 정식으로 우리가 정석대로 풀면 문제가 엄청 복잡해지는데 배수 문제로 풀면 오히려 그게 더 쉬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남들이 식 세워서 풀고 있을 때 우리는 바로 이렇게 풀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요런 거죠. 요런 거 보세요. 어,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건 올해, 올해, 올해. 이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올해 여자 직원 수인데 팔 퍼센트 증가했대요. 그럼 뭐죠? 백팔의 배수가 정답이겠죠? 백팔의 배수 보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 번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거의 삼 초, 오 초면 풀 수 있어요. 자, 근데 다른 경우가 있죠. 올해 수가 아니라 작년 수를 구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게 작년 수를 이제 정식으로 풀이하면 이거거든요. 우리가 구하는 게 작년 여사원수니까 이걸 x로 두면은, 어, 작년 남자 사원수는 칠백이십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래서 정식으로 풀면 이렇게 돼요. 칠백이십에 마이너스 x, 이게 남자 사원수고 요게 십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플러스고, 그 다음에 여사원수는 오 퍼센트 감소했잖아요. 그러니까 여사원수는 x고 오 퍼센트 감소한 걸 해주면은 이제 몇 명이 증가하죠? 여섯 명이 증가했다. 요렇게 푸는 게 이제 정석풀이법입니다. 그래서 식을 세워서 풀게 되면은 사백사십 명이 빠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약식풀이법은 뭐냐? 어, 이걸 식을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보이는데 원리를 알고 나면은 쉽습니다. 원리를 알 필요도 없고 그냥 식을 외우면 돼요. 어떻게 하느냐? 일단 두 개의 퍼센테이지를 합합니다. 얼마죠? 십오 퍼센트예요. 자, 거기다가 x를 붙여줍니다. 십오 퍼센트 x. 그 다음에 구하지 않는 값의 퍼센테이지. 자, 우리는 여사원수 구하잖아요. 그러면 어, 이 남자 사원수의 퍼센테이지, 이게 십 퍼센트죠. 십 퍼센트를 갖다가 전체 수에 곱해줍니다. 그러니까 칠백이십 곱하기 십 퍼센트. 요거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부호가 중요해요. 부호는 어떻게 하느냐? 자, 구하지 않는 값은 증가하고 있고요. 전체도 증가했죠. 똑같죠? 이게 일치하면은 마이너스예요. 만약에 요게 그 남자 사원수는 감소, 우리가 구하지 않는 게 감소했고 전체 수는 증가했다. 일치하지 않죠? 이러면 플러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증감량 몇이죠? 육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식이 바로 빠집니다. 이 식의 장점은 뭐냐면 왼쪽에 x가 위치하고요. 나머지 오른쪽 숫자밖에 없습니다. 바로 계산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 식을 외우고 계시면 어떻게 하는지 몇 번 해보시면 바로 감이 옵니다. 이거 해볼게요. 자, 어떻게 됩니까? 두 개 더하면 되죠? 십오. 아, 이게 정식 풀이법은 이렇게 되고요. 약식 풀이법을 해볼게요. 약식 풀이법을 하면 요거 요거 더하면 되죠? 십오 퍼센트 X. 그 다음에 요거 육백오십에다가 뭐 곱해줬죠? 곱해주는 건 우리가 구하지 않는 퍼센테이지 십 퍼센트 곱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어떻게 합니까? 어, 우리가 구하지 않는 거 감소했죠? 그 다음에 전체도 감소했죠? 이거 일치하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어, 여기 잘못됐죠? 여기 없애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증감량 오. 요렇게 해주면 바로 식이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요 식을 외우고 있으면은 그냥 더하기 빼기 그 다음에 바로 x는 뭐 빠지니까 답이 나오는 거. 이거 실제로 해보시면은 굉장히 빠릅니다. 그냥 이렇게 약 정식풀이법 하는 것보다. 정식풀이법 하면 이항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이게 훨씬 편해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증감을 푸시면 됩니다. 자, 다음 영상하고 제가 복습할 수 있는 문제, 지금, 지금 유형 네 개를 알려드렸고 복습할 수 있는 문제를 알려드릴 테니까 어, 꼭 풀어보시고 영상 시청, 다음 영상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요, 어, 이제 거속시 문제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